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을 크게 증가시켜 줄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풍수에서 돈복을 위해서 먹는 대로 또 돈복이 들어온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몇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이 집의 재정적인 복지에 또 크게 기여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. 특정한 식습관이나 또 식품 선택에 따라서 사람의 돈복도 달라집니다. 첫째는 과일, 채소, 곡물 이런 것 등이 아주 빠질 수 없는데요. 가공되지 않은 이런 자연식품이나 또 전체식품에서는 단지 건강한 식단만 제공받는 게 아니죠. 자연의 에너지라고 하는 더 중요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우리가 제공받는 셈이니까요. 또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는 화폐 에너지를 또 가속시킵니다. 둘째는 콩, 두부, 견과류 이런 식물성 단백질 아주 중요합니다. 이런 제품들이 또 돈복을 크게 잡아당기는 복합적인 이유가 있죠. 사람은 또 어떤 방법으로라도 다양하게 단백질 섭취를 하게 될 텐데요. 이렇게 식물성 단백질의 섭취가 되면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이 차지할 기회, 우리가 살생의 암시로부터 또 노출 혹은 섭취하게 될 경우가 줄어드는 거죠. 마치 방생하듯이 넓은 자연주의적 시각에서 결국 돈복을 부르게 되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고요. 셋째는 제철에 현지 재배된 농산물의 선호입니다. 이게 아주 또 돈복을 크게 불러들이는 또 식품을 통한 섭취 방법이 되니까요. 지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가 또 이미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또 적용 중이시라면 그런 분들은 크게 돈복을 또 만나게 되실 겁니다.